따라서 엔지니어가 DBA가 되기 위해서 우선 SQLP를 따고 기본적인 자바 framework에 대한 공부를 좀 선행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는 면접 정도만 보면 DBA로 바로 전향을 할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DB는 전사에서 가장 중요한 시스템입니다. 따라서 이 DB를 관리하는 DBA 직군의 신입을 뽑는 것은 거의 드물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DA나 튜너의 경우에도 신입을 잘 뽑지 않는데, 이런 사람들이 상대하는 사람들이 프로젝트의 PL이나 개발자, 업체의 DBA이기 때문에 이분들하고 커뮤니케이션 하는데 신입이 할 수 없겠죠. 따라서 이런 직군들에서도 신입을 뽑지 않습니다. 그나마 DB 직군 중에서 신입을 뽑는 경우가 있는데 이 직군이 바로 엔지니어가 되겠습니다. 엔지니어 직군에서 신입을 뽑는 이유는 설치와 패치와 같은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 이 장애가 생기면 선임들이 우선은 back support를 해줄 수 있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엔지니어 회사에서는 신입을 좀 뽑기도 하죠. 그래서 그런지 이제 DBA에 대한 이제 출신을 분석을 해보면 한 3분의 1 정도는 엔지니어 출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도 엔지니어로 처음에 DB를 시작을 했고 프로젝트에서 여러 가지 DB 업무를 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튜닝 업무를 가장 좋아합니다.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은 엔지니어가 가진 강점이 무엇이고 DBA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정확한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엔지니어의 강점이라고 하면은 DBMS 엔진, 그러니까 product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장애 처리라든지 설치, 패치 뭐 이런 거에 대한 이해도, 이관이라든지 이관, 백업 복구에 대한 능력이 엔지니어로서는 되게 강점이 되겠죠. 그에 반해서 SQL 작성 능력이라든지 튜닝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약점을 좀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이 부분을 커버하게 되면 DBA로 전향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커버를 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이냐라고 생각을 하면 저는 자격증을 좀 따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자격증 중에도 이제 SQLP 정도를 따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SQLP를 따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어떤 스터디에 대한 방향성을 정확하게 잡고 가실 수가 있습니다. SQLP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SQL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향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를 자연스럽게 알게 되고, 그걸 통해서 SQL 작성 능력을 한껏 끌어올릴 수가 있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엔지니어는 사실 개발자하고 커뮤니케이션 할 일이 거의 없죠. 근데 DBA 같은 경우에는 개발자하고의 커뮤니케이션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발자들이 사용하는 언어를 좀 알 필요가 있는데 요즘 SI 환경에서는 자바 기반의 Spring Framework가 대세죠. 거기다가 SQL 같은 경우는 이제 MyBatis를 사용을 하는데 이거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있으면 개발자하고 커뮤니케이션 하기가 상당히 쉽습니다. 따라서 엔지니어가 DBA가 되기 위해서 우선 SQLP를 따고 기본적인 자바 framework에 대한 공부를 좀 선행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는 면접 정도만 보면 DBA로 바로 전향을 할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엔지니어에서 DBA가 되는 법을 물어보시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다들 엔지니어보다는 DBA가 좀 더 나은 직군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사실 그렇지가 않습니다. DBA도 DBA 나름대로의 뭐 애로사항이 있고 그리고 기술적으로 봐도 엔지니어보다 DBA가 낫다라고 하는 거는 사람 by 사람이고 엔지니어로서 되게 출중한 사람들은 DBA의 다른 영역에 대해서도 잘 알고 거기다가 internal한 분석까지도 훌륭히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사실 엔지니어의 정점에 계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하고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DBA가 엔지니어보다 상위 직군이다 이런 거는 좀 아니고 자기의 성향에 맞춰서 하고 싶은 일을 하시는 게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엔지니어들은 지금 현재 자신의 그 경험을 상당히 소중히 여겼으면 좋겠어요. 저도 엔지니어로 시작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지만 결국은 그 장점들이 언젠가는 빛을 발하게 되고 그 엔지니어로서 가졌던 그 경험들은 사실 책에서 배울 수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튜닝이나 뭐 admin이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책을 통해서 많이 배울 수가 있는데 장애 상황이라는 거는 사실 그걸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사실 모르거든요. 이거에 대한 분석 능력이라든지 이런 거는 실무를 통해서 장애 상황을 겪고 나서야 그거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엔지니어만이 할 수 있는 영역이다. 엔지니어를 경험해 보지 않으면 DBA로서 또는 튜너나 DA로서 은퇴를 할 때까지 그 경험은 할 수 없는 경험이기 때문에 저는 엔지니어로서의 경험은 상당히 소중하고 나중에 그게 DBA가 되든 다른 역할을 수행하든 자신에게 크나큰 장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엔지니어로서의 역할에 충실하자. 그게 제가 하고 싶은 마지막으로 엔지니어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입니다.